우리 이렇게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 경영학 과정 육 기에 이렇게 오신 우리 세 분 오누님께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반갑습니다. 이제 봄이 되다 보니까 나른해지고 또 꽃도 피고 그러지 않습니까? 좋은 계절에 이렇게 오시게 돼서 만나게 돼서 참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제 우리 동문회가 아, 지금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만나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또 등산대회도 뭐 이렇게 가끔 친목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예, 더 코로나로 인해서 조금 이렇게 이제 했는데 이제, 어, 더 많이 하-, 이제 이렇게 가-, 갖고자 하고 있습니다. 우리 총동문회 회장님으로서는 우리 저 교대역에 일 번 출구에, 어, 슈퍼맨 비노키과라고 윤정선 회장님께서 예, 지금 맡고 있고요. 여러분도 이제, 예, 총동문회 원우님으로 이렇게 이제 예, 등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사를 드리고 오늘 또 육 기에 이렇게 조금 이제 먼저 <laughs> 졸업을 해서 선배로서 한 말씀 예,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소중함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예, 바쁘다고, 어, 바쁜 일을 하다 보면은 정녕 소중한 것을 먼저 못하고, 어, 바쁘다는 것에 쫓기다 보니까 정말 소중한 것을 우리가, 아, 못하게 되더라 이거죠. 그래서 아까 우리 김종수 원장님께서도 이렇게 인생이 한번 온다는 것은, 이렇게 만난다는 것은 참 어마어마한 일인 것처럼 우리가 어떤 것을 먼저 해야 되는가, 어떤 소중함을 먼저 담아야 되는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떤 이런 병이나 이런, 에, 그런 통이 있다고 합시다. 거기다가 아, 제일 먼저 뭘 먼저 담아야 될 것인가. 아, 바쁘다는 거 막 채우다 보니까 나중에는 소중함이라는 걸 담을 수가 없어요. 즉 말하자면은 큰 조약돌 같은 큰 돌들을 만약에 거기서 거기다 담는다 하면은 그것들이 소중함이 될 텐데, 소중함을 먼저 담지 아니하고 예를 들어서 뭐 자잘한 자갈 같은 걸 먼저 담은다고 생각해 봐요. 나중에 그 들어갈 수가 없겠죠. 여러 가지 많이 담을 수가 있는데 모래도 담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물도 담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어떤 통에다가 담을 때 다 담아놓고 나서 소중함을 담으려고 하니까 넘쳐버려요. 담을 수가 없어요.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 이렇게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에 이렇게 소중한 이 교육, 교육에 대한 소중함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이제 나이는 드셨지만은 우리 박광석 총장님을 보시면은 제가 너무나 고개가 수그러져요. 지금도 배우신다는 뜻이잖아요. 동양화, 노래, 노래면 노래, 악기면 악기, 마술이면 마술.
마, 마술 마술도 잘하시.
이렇게 다 우리 직접 마술도 보여주셨거든요. 제가 저 할 때, 이제 제가 수업할 때는요. 그래서 참 그것도 좀 이렇게 이제 보니까 손놀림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참 배운다는 것은 참 어마어마한 일이고 소중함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자, 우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십 주 동안 정말 행복하고 또 우리 김종수 성우 아카데미 원장님은 정말 뭐 무슨 큰 돈을 벌고자 한 것도 아니고 사명감으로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뭐 몇백만 원씩 주고 왔다 하더라도 결코, 어, 아깝지 않을 겁니다. 왜? 그 소중함을 이제 담아가지고 가시기 때문입니다. 예, 이걸로써 우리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